오십 세 이후 후회하는 선택 세 가지. 오십 세가 넘으면 대부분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후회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후회하는 선택이 나타납니다. 첫째, 가족보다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긴 것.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가족은 그 자리에 항상 있지 않거든요. 둘째, 건강을 소홀히 한 것. 몸이 망가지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. 셋째, 자신을 돌보지 않은 것. 늘 남을 위해 살았지만 정작 나는 없었다는 사실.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당신의 삶을 당신답게 살아보세요. 후회 없는 십 년 지금부터입니다. 지금 당신의 선택이 십 년 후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.